여호수아기 이십 장. 도피성읍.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셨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렇게 일러라. 이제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일러준 도피 성읍을 정하여 실수로 생각 없이 사람을 쳐 죽인 살인자가 그곳으로 피신할 수 있게 하여라. 너희는 그 성읍들을 피해 보복자를 피하는 도피처로 삼아야 한다. 살인자는 그 성읍들 가운데 한 곳으로 피신할 수 있다. 그러나 먼저 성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원로들에게 자기의 사정을 설명해야 한다. 그러면 원로들은 그를 성읍 안으로 받아들인 다음 자리를 마련해 주어 자기들과 함께 살도록 해야 한다. 피해 보복자가 뒤쫓아와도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넘겨주어서는 안 된다. 전에 그 이웃을 미워한 적이 없고 생각 없이 쳐 죽였기 때문이다. 그 살인자는 재판을 받기 위하여 공동체 앞에 설 때까지, 그리고 그때 대사제가 죽을 때까지 그 성읍에서 살아야 한다. 그런 다음에야 자기의 성읍, 곧 자기가 도망쳐 나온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그리하여 그들은 납달리 산악지방의 갈릴레아의 가데스를, 에프라임 산악지방에서는 스켐을, 유다 산악지방에서는 길랏 아르바 곧 헤브론을 성별하였다. 그리고 요르단 건너편 예리코 동쪽 루벤 지파에서는 고원 광야의 베체르를, 가드 지파에서는 길랏 라못을, 므낫세 지파에서는 바산의 골란을 정하였다. 이것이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든 그들 가운데서 나그네살이하는 이방인이든 실수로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누구든지 그곳으로 피신할 수 있도록 지정된 성읍들이다. 살인자가 공동체 앞에 서기 전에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